비만 오면 물이 새서 고생하시나요? 옥상 방수 공사를 준비하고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봐주세요. 오늘은 가장 깔끔하고 믿을 수 있는 스틸 방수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누수 문제의 원인은 우레탄 방수. 오래된 건물 옥상에 초록색 바닥 보신 적 있으시죠? 바닥이 고르지 않아 비만 오면 물이 고여 시간이 흐르면 들뜨고 결국에는 누수까지. 그래서 옥상 방수는 스틸 방수를 추천드립니다. 스틸 방수는 방수용 자재, 스틸 패널로 방수를 하는 시공 방법이며 옥상 바닥에 전체적으로 스틸 패널을 덮어 옥상 바닥을 밀봉하는 시공법입니다. 특히 스틸 패널은 포스코에서 생산한 포스코 패널 맥스코타를 사용하여 기존의 패널보다 다섯 배 높은 내구성으로 최대 삼십에서 오십 년 반영구적으로 녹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시공 후에는 관리할 필요 없이 한번 설치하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여름철에 뜨거운 햇빛을 스틸 패널이 반사시켜 건물이 시원해지는 효과와 겨울철에는 단열 효과로 냉난방비 절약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스틸 패널의 고급스러운 외관으로 노후된 건물의 옥상 외관의 고급스러움을 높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스틸 방수 업체를 선정하는 꿀팁. 스틸 방수는 장판 깔듯 시공하는 것이 아닌 백 퍼센트 방수 목적으로 시공하기 때문에 스틸 방수 시공 노하우를 쌓은 오랜 경력과 다양한 건물들의 시공 사례를 가진 업체를 선정해야 합니다. 다가오는 장마철 대비하여 빠른 시공, 완벽한 방수가 가능한 스틸 방수로 준비하세요.